유튜브에 노팬티 누나라고 소개되던데 괜찮은 거 맞냐고요? 제가 유논이에요. 여러분들 집에서는 자연주의로 자연주의로 <laughs> 계시는 게 맞답니다. 아, 뭐 어쩌겠어. 내가 내가 노팬티라는데. 내가 이미 노팬티로 낙인이 찍혔는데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겠어? 뭐 어쩌겠어 그냥. 근데 나한테 그거를 뭐라고 하면은 어? 유튜브 보고 왔다고요? 혹시 당신도 노팬티를 보고 오셨나요? 유튜브에서 팬티 보고 왔다고요? 지금도 안, 안 입고 있긴 하는데. 여러분들 아무리 안 나가도
장시간 팬티로 피부를 밀폐시켜 놓게 되면 오히려 통기성이 줄어들어 세균 번식을 촉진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
네. 그렇군요.
피부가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적어도 몇 시간은 공기욕이 필요하다.
네. 난 이십사 시간 하고 있으니까 너무 괜찮은데요? 저거 모바일 마듀 아니에요?
방송할 때 팬티만 안 입었지 바지는 입었겠죠?
네. 아, 팬티를 안 입는다는 건 바지도 안 입는다는 거죠.
뭐요?
되려 팬티를 안 입고 바지를 입는 게 조금 더 비위생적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벗을 거면 아예 싹 다 벗고 있는 게 낫습니다, 여러분들. 그게 꿀팁입니다. 내가 이런 말 하면 더 이상하게 보이려나? 의자에 땀 찰 텐데. 그래서 저는 방석이 있죠. 무려 실리콘 방석. 말랑말랑 따끈따끈? 아니 맨살로는 안 앉지. 방석이 있지. 아니 안 그래도 아야 <laughs> 안 그래도 뭐 약간 너무 비위생적이지 않냐. 그러면은 안 되지 않냐 하는데 방석이 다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. 그 방석 파냐고요? 어, 가지고 싶으세요 그거를? 어우 정말. 어우, 어우, 어우 정말 변태들인가 봐 진짜. 어우. 원한다면 나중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십만 원? 만 원부터 경매할게요. 만 원부터 경매를 해가지고 <laughs> 그럼 한 십만 원엔 팔리겠네.